아파트 가격 정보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 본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실제 거래 신고된 최신 자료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 하락률 이십이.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그라시움 이천십구 년식 사천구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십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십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구 위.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 푸르지오 이천십 년식 팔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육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팔 위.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칠 단지 이천구 년식 칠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칠 위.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삼성광나루 이천이 년식 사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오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육 위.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롯데캐슬 베네루체 이천십구 년식 천팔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칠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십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팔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오 위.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동삼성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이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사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사 위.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길동호성 천구백구십사 년식 팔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 점 삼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삼 위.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팔 단지 이천구 년식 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이 위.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강동 리버뷰 이천십구 년식 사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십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일 위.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래미안 강동팰리스 이천십칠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육억 구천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칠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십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팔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십이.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프라이어 팰리스 이천칠 년식 천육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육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칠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구 위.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현대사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팔 위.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배재현대 천구백구십오 년식 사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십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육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칠 위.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우성 천구백팔십오 년식 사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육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육 위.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삼익그린 이 차 천구백팔십삼 년식 이천사백 세대 전용면적 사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오 위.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선사현대 이천 년식 이천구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사 위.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삼익파크맨션 천구백팔십삼 년식 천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육십삼 점 삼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삼 위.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아남일 천구백구십육 년식 팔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이 위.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천구백구십팔 년식 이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일 위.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래미안 솔베뉴 이천십구 년식 천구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 이천십칠 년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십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